안녕하세요. 주식 정원이에요. 한중엔시에스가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에 상장해요. 상장하기 전에 간단히 핵심 체크해드릴게요. 한중엔시에스는 에너지 저장장치 부품 기업으로 냉각수를 통해서 열관리가 가능한 수냉식 냉각 시스템을 개발했고 올해 첫 코넥스 이전 상장하는 종목이에요. 지난해 매출은 천이백십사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적자 팔십억 원을 기록했지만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 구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어요. 한중엔시에스의 공모가는 삼만 원이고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이십오억 사천삼백만 원이에요. 상장일 유통 가능한 물량은 이십육 점 오사 퍼센트이고 금액은 육백구십육억 구천삼백만 원이에요. 기관 의무 확약은 이십 점 팔사 퍼센트이고 일 개월과 삼 개월 확약이 가장 많아요. 청약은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주관했어요. 저는 두 계좌 청약 참여해서 각각 한 주, 두 주 배정받았어요. 상장일 유통금액이 칠백억 원으로 작지 않지만 기관 의무 확약이 이십 퍼센트로 높고 코넥스 주가도 사만 구천사백 원으로 공모가 삼만 원과 큰 차이가 있어서 수익이 예상돼요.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